안녕하세요. 오늘은 서른다섯 번째 규칙 할 차례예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O하고 U, O하고 U가 같이 왔잖아요. 그럼 O하고 U를 같이 잡아서 아우, 아우, 아우 소리 나요. 자, 오늘은 이 O하고 U, 아우 소리 나는 단어들 한번 볼게요. O하고 U, O하고 U가 같이 왔죠? 그럴 때는 얘네들을 같이 잡아서 아우, 아우. 자, T 여기 비어있고 자음 맞죠? 그럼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T는 티읕인데 받침으로 들어갈 땐 시옷, 시옷 소리 나죠? 합쳐서 아웃, 아웃, 아웃. 밖에 또는 밖으로. C는 키읔, 키읔. O하고 U, O하고 U가 왔네요. 그럼 요 둘을 같이 잡아서 아우, 아우. 비어있고 자음 맞죠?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N은 니은, 니은, T는 티읕, 티읕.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서 count, count, count. 수를 세다 또는 계산하다. S는 원래 시옷 소리 나는데 지금 맨 앞이고 뒤에 모음이 왔죠? 그럼 세게 발음돼서 쌍시옷, 쌍시옷 소리 나죠? O하고 U, O하고 U가 왔네요. 그럼 O하고 U를 이렇게 같이 잡아서 아우, 아우. 비어있고 자음 맞습니다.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N은 니은, 니은, D는 디귿, 디귿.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소리 나게끔 읍 깔아줘. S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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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nd. 소리 또는 음. 연습 시간. 자, 이제 나머지 단어들 여러분이 직접 소리 적어보세요. 교재 있으신 분은 교재에다가 쓰시면 되고요. 교재 없으신 분은 잠깐 일시 정지하고 요 단어들 받아 적은 다음에 옆에다 소리 꼭꼭 적어보세요. 그 연습 꼭 필요합니다.
자, 이제 다 해보셨어요? 같이 한번 맞춰볼게요. F는 피읍, 피읍, O하고 U, O하고 U가 왔습니다. 같이 잡아서 아우, 아우. 비어있고 자음 맞죠? 그럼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L은 리을, 리을 합쳐서 foul, foul, foul. 반칙. F, 윗니 가지고 아랫입술 살짝 이렇게 물었다 떼주세요. F, F, F. L이 지금 받침으로 들어갔죠? 받침으로 들어갔을 땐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혀를 댄 상태에서 끝나요. 어, 어, 합쳐서 foul, foul, foul. 반칙. L은 리을, 리을, O하고 U, O하고 U가 같이 왔죠? 그러면 이렇게 같이 잡아서 아우, 아우. 비어있고 자음 왔으니까 원래 기본 규칙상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 하지만 D는 디귿 소리 나죠. D는 푸르스부즈드, 푸르스부즈드. D는 받침으로 못 들어가니까 옆으로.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서 소리 나게끔 합쳐서 loud, loud, loud. 시끄러운 또는 소리가 큰. L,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혀를 댔다 떼주세요. 러, 러, 러. 여기 L 뒤에 모음 있을지라도 지금 왜 한 번밖에 소리 안 났어요? 받침으로 들어갈 곳이 없기 때문에 이때는 한 번 소리 난 거예요. L이 맨 앞에, 맨 앞에 왔을 때는 한 번 소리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뒤에 모음이 왔을지라도. D, D가 앞니 뒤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혀를 댔다 떼주세요. 러, 러, 러. 합쳐서 loud, loud, loud. 시끄러운 또는 소리가 큰. R은 리을, 리을, O하고 U, O하고 U가 왔습니다. 그럼 요 두 개를 같이 잡아서 아우, 아우. 비어있고 자음 맞죠? 그럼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N은 니은, 리은, D는 디귿, 디귿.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서 소리 나게끔 합쳐서 round, round, round. 둥근 또는 동그란. R 발음, 혀를 말아 올려주되 천장에 닿을 듯 말 듯 닿으면 안 돼요. 러, 러, 러. N이 받침으로 들어갔으니까 된 상태에서 끝나는 거예요. 은, 은. 근데 D가 있네요. D는 됐다 떼주세요. 러, 러, 러. 합쳐서 round, round, round. 둥근 또는 동그란. B는 비읍, 비읍. O하고 U, O하고 U가 왔네요. 같이 잡아서 아우, 아우. 비어있고 자음 맞죠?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N은 니은, 니은, D는 디귿, 디귿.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서 소리 나게끔 합쳐서 bound, bound, bound. 공등이 튀어 오르다, 대튀기다. B 두 입술 붙였다 떼주세요. B, B, B. 합쳐서 bound, bound, bound. 공둥이 튀어 오르다 또는 대튀기다. 에스에이치, 에스에이치가 맨 앞에 왔네요. 그럼 에스에이치 같이 잡아서 시옷, 시옷. 에스에이치가 맨 앞에, 맨 앞에 같이 왔을 때는 시옷 소리 나죠. O하고 U, O하고 U가 왔습니다. 얘도 같이 잡아서 아우, 아우. 근데 에스에이치가 맨 앞에 있고 뒤에 모음이 왔을 경우에는 모음에다가 팔 하나 추가, 획 하나 짝대기를 하나 짝 더 그어주는 거 기억나시죠? 짝대기 하나 짝 그어줘야 됩니다. 비어있고 자음 맞습니다. 그럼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T는 티읕인데 받침으로 들어갈 땐 시옷, 시옷 소리 나죠? 합쳐서 sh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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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ut. 외치다, 소리 지르다. 에스에이치 입술 좀 내밀어 주세요. 합쳐서 shout, shout.
Shout, 소리 지르다 또는 고함치다. H는 히읗, 히읗, O하고 U, O하고 U가 왔네요. 그럼 요거를 같이 잡아서 아우, 아우. 맨 뒤에 있는 이는 소리 안 나죠? 여기 비어있고 자음 왔으니까 원래 기본 규칙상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 하지만 푸르스부즈드, 푸르스부즈드, 스, S는 받침으로 못 들어가죠. 그러니까 옆으로. 맨 뒤에 있는 이는 소리 안 나니까 소리 나게끔 윽 깔아서 hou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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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use. 집 또는 주택. M은 미음, 미음, O하고 U, O하고 U가 왔습니다. 같이 잡아서 아우, 아우. 맨 뒤에 있는 이는 소리 안 나요. 그리고 비어있고 자음 왔으니까 기본 규칙상 받침으로 들어가야죠. 얘는 소리 안 나는 이니까요. 근데 S는 푸르스부즈드, 푸르스부즈드, 스, S는 받침으로 못 들어가요. 받침으로 못 들어가니까 옆으로. 맨 뒤에 있는 이는 소리 안 나는 거니까 소리 나게끔 윽 깔아서 mouse, mouse, mouse. 쥐 또는 생쥐. M 두 이슬 붙였다 떼주세요. M, M, M. 합쳐서 mouse, mouse, mouse. 쥐 또는 생쥐. G는 기역, 기역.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주고요. R은 리을, 리을. O하고 U, O하고 U가 왔습니다. 같이 잡아서 아우, 아우. 비어있고 자음 맞죠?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N은 니은, 니은, D는 디귿, 디귿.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서 소리 나게끔 합쳐서 gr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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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ound. 땅 또는 지면.
B는 비읍, 비읍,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주고요. L 뒤에 모음 있네요. L 뒤에 모음 있고 지금 받침으로 들어갈 곳이 있죠. 그럴 때는 두 번, 두 번 L 뒤에 모음 있고 앞에 받침으로 들어갈 곳이 있으면 두 번 소리 나요. 받침으로 한 번, 옆으로 한 번, 받침으로 한 번, 옆으로 한 번. O하고 U, O하고 U가 왔네요. 그럼 같이 잡아서 아우, 아우. 맨 뒤에 있는 이는 소리 안 나죠? 그럼 여기 비어있고 자음 있으니까 기본 규칙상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 하지만 푸르스부즈드, 푸르스부즈드, 스, S는 받침으로 못 들어가니까 옆으로, 맨 뒤에 있는 이는 소리 안 나니까 윽 깔아서 소리 나게끔 합쳐서 blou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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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우스. 서른다섯 번째 규칙 단어들 다 해봤는데요. 오늘도 단어 연습 해보도록 할게요. Out, out, out. 밖에 또는 밖으로. Count, count, count. 수를 세다 또는 계산하다. Sound, sound, sound. 소리 또는 음. Foul, foul, foul. 반칙. Loud, loud, loud. 시끄러운 또는 소리가 큰. Round, round, round. 둥근 또는 동그란. Bound, bound, bound. 공등이 튀어 오르다, 대튀기다. Shout, shout, shout. 소리 지르다, 고함치다. House, house, house. 집 또는 주택. Mouse, mouse, mouse. 쥐 또는 생쥐.
Ground, ground, ground. 땅 또는 지면 blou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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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우스. 이번엔 거꾸로 밖에 또는 밖으로 out, out, out. 수를 세다 또는 계산하다. Count, count, count. 소리 또는 음 sound, sound, sound. 반칙 foul, foul, foul. 시끄러운 또는 소리가 큰 loud, loud, loud. 둥근 또는 동그란 round, round, round. 공등이 튀어오르다, 대튀다 bound, bound, bound. 소리 지르다, 고함치다 shout, shout, shout. 집 또는 주택 house, house, house. 쥐 또는 생쥐 mouse, mouse, mouse. 땅 또는 지면 ground, ground, ground. 블라우스, blouse, blouse, blouse. 자, 오늘도 노력하신 우리 쌍크부님들 멋지십니다.